자, 십삼 과 환경 보호. 네, 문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된 주제는요, 는 한이 되겠습니다. 동사하고 사용하고요. 는 한. 앞에 오는 말이 뒤의 행동이나 상태에 대한 조건을 나타낼 때 사용한다. 제가 준비한 거는 간단하게 전제 조건입니다. 네. 전제 조건. 네. 일반적으로 뭐, 네네네. 하여튼간 이제 동사만 쓰다. 자, 한번, 네, 먼저 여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가 있습니다. 오늘도 대기 오염이 너무 심해서 숨쉬기가 어렵네요. 잠시드 씨가 말합니다. 배기 가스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 한 대기 오염 문제는 계속될 거예요. 네. 배기가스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 조건에서는, 네, 대기오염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자, 사람들이 차량 이부제를 잘 지킬까요? 나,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아는 한 모두 열심히 참여할 거예요. 네, 그렇죠? 이 심각성을 아는 그런 상태, 상태에서는 모두 열심히 참여한다. 차량 이부제 아시죠? 자동차 번호에 따라서 쉬는 날을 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열심히 공부하는 한 사 단계 합격은 걱정이 없어요. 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비가 와도 행사를 그대로 어, 진행합니다. 네. 자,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특별한 일이 없는 그 상태에서는, 조건에서는 비가 오든지 안 오든지, 네, 그대로 합니다. 네, 네. 조건, 네, 앞에. 자, 그래서 어, 활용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다, 가는 한, 먹다, 먹는 한, 살다, 사는 한, 네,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준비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준비한 게, 오, 이렇게 많네요. 이야, 많네요. 맞죠? 자, 자, 의미는 이러한 조건에서는 뭐 그런 거를 이제 강조, 네, 강조. 자, 그래서 비슷한 말이 이제 는 조건에서는, 네, 는다면, 네. 한번 보면은요, 배기가스를 줄이기에 노력하지 않는 조건에서는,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렇죠? 대기오염 문제는 계속될 거예요. 그렇죠? 는다면으로 바꾸면 또 간단하게 이해가 되시죠? 는다면 볼게요. 열심히 공부한다면, 그렇죠? 사 단계 합격은 걱정 없어요. 어? 특별한 일이 없다면, 그렇죠? 음, 이렇게 다면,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는 이제 을 것이다가, 어, 는한 뒤에는 일반적인 추측을 뜻을 나타내는 을 것이다가 자주 쓰인다. 여기 거예요가 것이다예요. 그렇죠? 거예요. 여기도 거예요. 참 열심히 참여할 거예요. 그렇죠? 네. 진행합니다. 진행할 거예요. 뭐, 어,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요, 여기 보면은 있다 없다와 자주 어울려 쓰인다. 여기 있다 없다. 그가 있는 한 우리의 미래는 어둡지 않다. 여기 있다, 있는. 형님이 살아있는 한 그들이 우리를 무시하지 못할 거야. 있, 있다, 여기 있다. 없다, 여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본문대로 해석하여야 한다. 해석하여야 할 것이다. 이렇게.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두 사람의 결혼을 허락해야 한다. 허락해야 할 것이다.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입사를 허용해야 한다. 허용해야 할 것이다. 네, 이런 식으로 있다 없다. 있다 없다가 예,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럼 제가 만들어 놓은 문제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세 문제를 준비해 놨습니다. 자, 다음을 읽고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네. 자, 될 수 있는 한 음식을 많이 갖다 주세요. 될 수 있는 한이 뭐야? 가능한 한. 그렇죠? 가능한 한도 내에서는 많이 갖다 주세요. 예, 그래서 요거 이제 맞고요. 학생이 한 명이라도 있는 한 수업은 해요. 어떤 이제 뭐 코로나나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학원을 문을 닫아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학원 원장이 고민을 해요. 그런데 학원 원장 부인이 나타나서 한 명이라도 있는 한 수업은 해요. 걱정 마세요. 이런, 네, 맞죠. 자, 삼 번. 제가 건강하는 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사, 삼 번하고 사 번 중에 틀렸으니까요. 사 번 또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우승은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자, 삼 번, 사 번 중에 어디가 틀렸을까요? 네. 삼 번, 삼 번.
건강하는 한, 네. 건강하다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건강하는 한 안 됩니다. 제가 어, 건강하다면 이렇게 바꾸면 되죠. 는 한 안 되고요. 제가 건강하다면 네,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네, 형용사가 안 돼. 이 건강하다가 아, 형용사인지 동형, 동사인지 그게 구별이 안 될 때가 많죠. 네. 자, 이 번. 대출이 있는 한 결혼 생각도 못해요. 대출. 돈을 너무 많이 빌렸어요. 어? 이, 글쎄요. 이제 만약에 남자 입장에서 대출이 있는데 결혼하면 아내, 아내가 너무 머리 아플 거 아니에요. 또 마음도 편하지 않고 대출을 갚고 결혼을 하겠어요. 이런 뜻이니까 이것도 맞아요. 담배를 끊지 않는 한 건강해질 수는 없다. 건강하는데 건강해지다는 예, 해, 아오지다가 붙으면 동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되죠. 이거는. 담배를 끊지 않으면 건강해질 수 없죠. 저는 이십 년 전에 담배를 끊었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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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개인은. 그래서 지금 건강합니다. 네. 자, 삼 번. 우리 가족이 행복하는 한 미래의 희망이 있어요. 또 이것도 삼, 사 번도 봐야 되겠죠. 내가 살아있는 한 이 결혼은 절대 허락하지 않는다. 눈에 흙이 들어와도 응? 허락하지 않는다. 그렇잖아요. 응? 그럼 삼 번, 사 번 중에 어디가 틀렸을까요? 우리 가족이 행복하는 한, 행복하는 한, 네, 요요요, 이거, 이거입니다. 행복하는 한. 행복하다가 이거 건강하는 처럼 이것도 네, 뭐죠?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이 행복하다면 에? 미래의 희망은 희망이 있어요. 우리 가족이 계속 행복하다면, 행복하는 한, 이거는 이제 형용사. 이게 맞는 것 같은데도 문법상으로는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을 수 있죠. 있죠. 근데 이제 에, 문법으로 이렇게 시험 문제로 봤을 때는 틀린 거죠. 네. 자, 내가 살아있는 한, 이건 이제 맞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삼 번이. 네. 어, 이것도 삼 번, 이것도 삼 번이네요. 자, 이제 진짜 삼 번이 나왔네요. 마이클 씨가 있는 한 우리는 행복해요. 네. 요거 맞고요. 또 이 있는, 여기 많이 나오네요. 김정은이 살아있는 한 통일은 어려울 것이다. 여기도 있는이 나왔네. 이, 나, 이런, 나, 나쁜, 이런, 멍멍이, 이런, 멍멍, 응? 이런, 도구. 와, 네. 맞죠? 자기 혼자 뒤룩뒤룩 살쪄가지고 말이에요. 어? 인민들은 다 바싹 골아가지고, 어? 배가 쑥 들어가가지고. 에이, 참. 자, 이것도 이 문장도 맞는 거고요. 네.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어? 살아있다 반대 어떻게? 이게 유튜브에서요. 만약 제가 김정은 그 강아지 그거를, 응? 이렇게 뭐, 어? 욕같이 말하면요, 이게 또 문제가 되더라고요. 이게 자동으로, 자동으로 그게, 예, 이게 경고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김정은 이 멍멍 이 아휴, 쌍기역 아휴, 이, 응? 자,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는 한 실패는 없을 것이다. 네, 이것도 맞고요. 그러면 사 번이 틀렸네요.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미 다 <laughs> 경험을 하셔서 제가 계속 이렇게 문제를 만들면 안 속으실 것 같아요. 날씨가 계속 이렇게 따뜻하는 한 감기에 걸리진 않을 거야. 안 속지요. 여러분들도 이제, 그렇죠? 따뜻하는 안 되죠. 이게 형용사 안 되죠. 게, 날씨가 계속 이렇게 따뜻하다면, 어, 감기에 걸리지 않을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네. 이 문제는요, 이렇게 뭐, 어, 이 는 하는 뭐 문장이 좀 잘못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 제가 형용사 말고는 어떻게 이 문제를 만들어내기가 어렵더라고요. 자, 그래서 한번 공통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공통점. 여기 이, 이 있는 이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있는, 없는, 그렇죠? 있는. 여기서 또 보면은 또 여기 살아있는, 응? 여기 있는, 있는, 그렇죠? 이 있는, 없는이 이 뭐 이 비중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네요. 있는 한, 없는 한. 이 없는 애는 항상 특별한 이게 꼭 등장하더라고요. 이 문장에서는. 네. 자, 그러면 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